안녕하세요. 소년부 교사 이학천입니다. 제가 교사를 44년째 하고 있는데 그 동기가 있습니다. 16살 때부터 교사를 했는데 학생들은 한 500명 정도 모였고요. 교사는 한 20명밖에 안 됐습니다. 아이들은 뭐 30명, 40명씩 한 교사가 맞는데 그걸 볼 때마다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. 그래서 하나님, 저에게 건강만 주시면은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교사를 하겠노라고 하나님과 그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그 마음속에는 항상 기쁨이 있었고 감사함이 넘쳤습니다. 우리 주안교회에서 44년 헌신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함을 드립니다.